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히 보내고 계신가요? 아, 시간이 정말 쏜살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어르신들 삶의 보탬이 되고 또 웃음꽃 피우실 수 있는 그런 알찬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네, 특히 요즘 그 집 문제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뭐 월세가 자꾸 오른다거나 집이 오래돼서 불편하다거나 이런저런 고민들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들의 이런 주거 고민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정부 지원, 또 LH 지원, 이런 다양한 주거 복지 혜택들을 아주 꼼꼼하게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꼭꼭 숨겨진 보물을 찾게 하는 기분으로요. 어떤 게 나한테 맞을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에이, 나 같은 사람이 뭐 되겠어. 이렇게 좀 미리 포기하시거나 아니면 아유, 뭐가 너무 복잡해 하고 알아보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월세를 지원받는 것부터 시작해서 아주 저렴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임대주택들, 또 지금 살고 계신 집 고치는 지원까지 정말 다양한 제도가 우리 어르신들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 최신 정보는 기본이고요. 앞으로 또 어떻게 달라질지 그 중요한 내용까지 쏙쏙 뽑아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르신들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고 있는 이 집 걱정, 이걸 좀 덜어드릴 수 있는 정보 속으로 지금 바로 출발해 볼까요? 자, 먼저 그럼 새 보금자리를 좀 알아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요. 정부나 LH에서 지원하는 저렴한 임대주택부터 좀 살펴보죠. 이게 종류가 하나가 아니라고 들었어요. 어떤 거부터 볼까요?
네, 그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고령자 매입임대주택이라는 건데요.
매입임대요?
네, 이건 뭐냐면 LH가 기존에 있던 집들 있잖아요. 다가구 주택이나 뭐 다세대 주택 같은 거. 이걸 사들여서 어르신들이 살기 좋게 깨끗하게 고치거나 아니면 아예 새로 지어서 아주 저렴하게 빌려드리는 거예요. 주변 시세의 한 30%에서 40%, 그 정도 수준이니까 정말 저렴하죠.
아하, 그러니까 뭐 번쩍번쩍한 새 아파트 단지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우리 동네에서 흔히 보던 그런 빌라 같은 거, 그런 걸 LH가 사서 수리한 다음에 싸게 빌려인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요. 어르신들이 오랫동안 살아오신 그 동네 있잖아요.
네, 익숙한 동네.
네, 그 익숙한 동네를 굳이 떠나지 않고 계속 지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다니시던 병원, 시장, 또 친구분들 만나기도 훨씬 편하시겠죠. 대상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고요. 물론 소득이나 자산 기준은 맞아야 합니다.
아, 살던 동네에서 계속 그것도 저렴하게 살 수 있다니 이거 정말 좋은데요. 혹시 뭐 다른 특별한 점은 없나요?
주목하실 만한 게 또 있는데요. 특정 조건을 만족하시면 무보증 월세 제도라는 걸 이용할 수 있어요.
네, 무보증이요? 보증금 없이요?
네, 그 생계급여랑 주거급여를 같이 받으시는 분들이 보통 해당되시는데요. 이게 목돈인 보증금 부담이 전혀 없이 그냥 월세만 내고 바로 입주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월세가 한 20만 원대다. 그런데 이것도 주거급여로 또 지원을 받으시면 실제로는 뭐 거의 부담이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와, 보증금 부담이 없다니 이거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인터넷 같은 거 좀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실 텐데.
네, 그래서 LH에서도 그걸 고려해서요. 보통은 인터넷 신청보다는 직접 방문 신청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고가 딱 뜨면 주변에 있는 LH 지역본부나 주거복지지사 이런 곳에 직접 찾아가시는 게 제일 확실해요. 최근에 경기 남부 쪽, 뭐 수원이나 안산 이쪽 공고 보니까 576세대 이렇게 꽤 많이 모집하더라고요. 물량은 꾸준히 나오고 있으니까요. 핵심은 많은 안 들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공고를 좀 눈여겨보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익숙한 동네에서 저렴하게 그것도 보증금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매입 임대주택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아예 처음부터 어르신들을 위해서 편의시설 같은 거 잘 갖춰서 새로 짓는 주택도 있다고 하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고령자 복지주택이라는 건데요. 이건 이름 그대로 어르신들의 복지에 딱 초점을 맞춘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 지을 때부터 아예 문턱을 없애고요. 복도나 화장실 곳곳에 안전 손잡이 설치하고 이런 무장애 설계를 적용해서 혹시라도 넘어지시거나 다치실 위험을 확 줄인 거죠. 대부분 새 아파트 형태가 많고요.
아, 집안에서 이제 편하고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아주 세심하게 신경 쓴 그런 주택이군요.
네, 그리고 이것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주택 건물 안에 사회복지시설이 같이 들어온다는 점이에요.
네, 집 안에 복지시설이요?
네, 보통 1층이나 아니면 별도 공간에 복지관 같은 시설이 딱 있어서요. 멀리 나가실 필요 없이 그냥 집안에서 건강관리 서비스나 뭐 물리치료 받으시고 또 친구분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뭐 노래교실, 체조교실 이런 다양한 취미, 여가 프로그램도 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르신들 건강이랑 즐거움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와, 집 바로 밑에 혹은 옆에 복지관이 있다니 이건 뭐 거의 너무 편리하겠는데요? 그럼 여기는 어떤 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여기도 만 65세 이상 무주택 어르신이 대상이고요. 아무래도 소득 수준이 좀 낮으신 분들께 우선권이 돌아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할 현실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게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어떤 점을 좀 고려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집 크기 문제예요. 이게 대부분 방이 하나인 원룸 형태, 그러니까 한 8평 26제곱미터 정도 되는 크기가 많아요. 그래서 살림이 좀 많으신 분들은 아이고 너무 좁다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아, 8평이면 네, 혼자 살긴 괜찮아도 짐이 좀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는데 바로 관리비입니다. 임대료 자체는 뭐 월 5만 원, 6만 원 이렇게 아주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관리비가 임대료의 막 3배, 4배 이렇게 나와서 15만 원에서 17만 원까지 나오는 곳도 있더라고요.
경주에 실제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저렴한 임대료만 딱 보고 들어갔다가 이 관리비 때문에 부담이 확 커질 수 있다는 점. 이거는 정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랄까, 배보다 배꼽이 더 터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관리비 폭탄이라니 세상에 이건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와, 계약하기 전에 관리비가 대충 얼마나 나올지 이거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정말 필수겠군요. 네. 자, 그럼 고령자 복지주택의 장점, 그리고 또 숨어있는 관리비 문제까지 저희가 짚어봤습니다. 혹시 어르신 전용은 아니더라도요. 그래도 좀 저렴하게 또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다른 임대주택은 없을까요?
아, 물론 있습니다. 국민임대주택이 또 대표적이죠. 이건 뭐 어르신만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소득이 낮은 무주택 가구, 그러니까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다. 뭐 이런 기준을 만족하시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어요. 주변 시세의 한 60%에서 80% 정도 수준의 저렴한 임대료로 최장 30년까지 아주 안정적으로 사실 수 있다는 게 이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와, 30년이요? 30년이면 정말 뭐 내 집처럼 아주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겠네요. 그런데 혹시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도 뭐 방 2개짜리나 좀 넓은 집에 들어갈 수 있나요?
아, 그 부분은 좀 제한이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단독 세대주 어르신의 경우에는요. 전용 면적이 40제곱미터, 그러니까 대략 한 12평 정도 될까요? 그 이하 크기의 주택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은 좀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도 30년 동안 쭉 살 수 있다는 건 여전히 아주 매력적이죠.
네, 국민임대주택 정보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요즘은 조금 더 새로운 형태의 어르신 주거 모델도 나오고 있다고 들었어요. 약간 돌봄 서비스 같은 게 결합된 그런 형태라던데요.
아, 노인케어 안심주택 말씀하시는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아직 전국적으로 막 아주 많은 건 아닌데요. 앞으로 좀 주목해봐야 할 그런 모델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안산시 같은 경우에 보면 한 9가구에서 10가구 정도 이렇게 좀 소규모로 모여 사는 작은 빌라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아, 작은 빌라 형태요. 아파트 단지가 아니고요.
네. <laughs> 그래서 좀 더 가족적인 분위기랄까요? 그런 분위기에서 지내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운영도 LH나 이런 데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사회복지관에서 직접 맡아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세심하게 관리가 가능하죠. 대상은 이제 요양원 같은 시설에 들어가기는 좀 꺼려지시지만 일상생활에서 어느 정도 돌봄이 필요하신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입니다. 여기도 저소득층 우선이고 얼마나 돌봄이 필요하신지를 좀 주요하게 보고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뭐 식사 같은 것도 주나요?
네, 식사 제공은 기본이고요. 병원 가실 때 같이 가드리는 거, 뭐 목욕 도와드리는 거 같은 생활돌봄, 그리고 또 치매 예방을 위한 여러 가지 인지활동 프로그램까지 정말 다양한 맞춤형 돌봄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서도 완전히 시설에 갇혀 지내는 게 아니라 마을 안에서 이웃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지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죠.
비용은 보증금이 한 400에서 500만 원 정도에 월세가 20만 원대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돌봄하고 주거가 이렇게 딱 결합된 형태라니 몸이 조금 불편하신 어르신들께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네요. 다만 아직은 좀 시범 사업 형태가 많다는 점은 기억해야겠군요. 네, 자, 이렇게 다양한 임대주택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근데 사실 모든 분들이 다 임대주택에 들어가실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지금 살고 계신 집에서 계속 지내시면서 도움을 받을 방법은 없을까? 이제 여기서 그 주거급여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아까부터 강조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이 주거급여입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먼저 그리고 정말 꼭 확인해 보셔야 할 제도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변화가 있었거든요.
중요한 변화요? 어떤 변화인데요? 바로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예전에는 자녀분들이 소득이 좀 괜찮거나 재산이 좀 있으면 어르신 본인은 소득이 별로 없으셔도 이 주거급여를 못 받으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때문에 우리 딸 때문에 안 돼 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자녀분들 소득이나 재산은 전혀 아예 보지 않습니다. 오직 어르신 가구, 그러니까 혼자 사시거나 부부가 사시는 그 가구의 소득과 재산만 보고 지원 여부를 결정해요.
와, 세상에. 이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 그동안 아예 우리 애들한테 괜히 짐 될까 봐 아니면 우리 애들 때문에 어차피 안 될 거야 하고 아예 신청할 생각도 못 하셨던 분들 정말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혹시 나도 하는 마음으로 꼭 알아보셔야 돼요. 기준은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 소득의 48% 이하인 가구인데요. 이게 2025년 현재 기준으로 보면 혼자 사시는 어르신은 월 소득 인정액이 약 114만 8천 원 정도 이하면 해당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부 가구는 기준이 당연히 더 높고요.
네, 월 114만 8천 원. 생각보다 기준이 그렇게 낮지만은 않네요. 그럼 이 주거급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원이 되는 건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지원이 됩니다. 첫째는 월세 사시는 분들, 그러니까 임차 가구를 위한 임차료 지원이에요. 매달 정부에서 월세를 보태주는 거죠.
아, 월세 지원이요? 네.
네, 지역별로 또 가구원 수별로 정해진 기준임대료라는 상한액이 있어요. 그 범위 안에서 실제로 내시는 월세를 지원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2025년 현재 서울에 혼자 사시면 최대 월 35만 2천 원까지, 경기도나 인천 지역은 최대 월 28만 1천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경기도에서 월세 40만 원짜리 집에 혼자 산다고 하면요. 그럼 최대 28만 1천 원을 지원받고 나머지 한 12만 원 정도만 제가 내면 된다 이런 계산인가요?
네네, 대략 그런 셈이죠.
물론 소득 수준에 따라서 지원 금액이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만 월세 부담을 정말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어떤 분 후기 보니까 월세 42만 원 내시는데 28만 원 지원받아서 부담이 확 줄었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와, 정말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럼 자기 집에 사시는 분들은 해당 안 되는 건가요? 월세 내는 분들만요?
아닙니다. 본인 소유의 집에 사시는 분들 자가가구를 위한 지원도 당연히 있습니다. 바로 수선유지급여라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집수리 비용 지원이에요.
아, 집 고치는 거요?
네, 집이 좀 낡아서 불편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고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집이 얼마나 낡았는지, 노후도에 따라서 지원 규모가 좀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뭐 도배나 장판 새로 하고 싱크대 바꾸고 이런 비교적 간단한 수리는 경보수라고 해서 최대 457만 원까지 지원이 되고요. 보일러 고장 났거나 단월 공사하는 것처럼 조금 더 큰 공사는 중보수라고 해서 최대 849만 원까지. 그리고 뭐 지붕을 고친다거나 욕실이나 주방을 아주 대대적으로 싹 뜯어 고치는 대보수는 최대 1,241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립니다.
와, 집 한 번 고치려면 돈이 정말 많이 드는데 이렇게 큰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다니 이것도 정말 좋은데요?
그렇죠. 게다가 혹시 장애가 있으시거나 거동이 좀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문턱을 없앤다거나 안전손잡이를 설치한다거나 뭐 좌변기로 교체한다거나 이런 편의시설 설치할 때는 또 추가로 지원도 가능합니다.
야, 정말 자녀 눈치 안 보고 신청할 수 있는 주거급여, 월세 지원에 집수리 지원까지 정말 든든한 제도네요. 그럼 신청 방법도 좀 알려주세요. 어르신들이 혼자서도 좀 쉽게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신청 절차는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은요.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 그리고 월세 계약서, 월세 사시는 경우에를 가지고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 요즘은 행정복지센터라고 하죠. 거기를 찾아가시는 거예요. 가시면 담당 공무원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 신청서 작성하는 것도 다 도와주실 겁니다.
아, 역시 주민센터가 제일 편하겠네요. 아무래도 인터넷이나 이런 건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맞습니다. 그런데 혹시 자녀분들이 좀 도와주시거나 인터넷 사용이 좀 가능하시다면요. 정부 복지 포털 사이트인 복지로, 복지로.go.kr 나 아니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정부 혜택을 한눈에 찾아주는 보조금24 gov.kr 이라는 사이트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 직접 방문도 되고 인터넷으로도 되고 다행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반가운 소식이 있다면서요. 바로 다가오는 2026년부터 이 주거급여, 특히 월세 지원이 확 더 좋아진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건 정말 귀가 번쩍 뜨이는 소식입니다.
네, 이게 아직 뭐 땅땅땅 이렇게 확정됐습니다 하고 공고가 나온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부에서 이런 방향으로 아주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어서 실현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네네, 귀 쫑긋 세우고 듣겠습니다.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첫째, 지원 대상이 더 넓어집니다. 지금은 중위소득 48% 이하인데 이걸 50% 이하까지 기준을 좀 완화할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이고 내가 소득이 조금 넘어서 안 되네 하셨던 분들도 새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둘째, 지원 금액이 크게 오릅니다. 이것도 지역별로 차이는 좀 있겠지만 월 최대 지원 금액이 40만 원 수준까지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는 최대 40만 원, 중소도시는 한 30만 원, 농어촌 지역은 20만 원 정도까지 지원금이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네, 월 최대 40만 원이요? 와, 지금보다 훨씬 훨씬 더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그렇죠. 셋째는 지원 방식도 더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지금처럼 그냥 통장으로 현금을 이렇게 딱 받는 방식도 있지만요. 은행에서 월세를 자동으로 이체할 때 지원금만큼은 아예 자동으로 딱 빼고 차감하고 이체되는 방식도 도입될 예정이라고 해요. 훨씬 간편해지겠죠. 그리고 넷째는요. 공공임대주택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추가적인 혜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LH나 SH 같은 공공임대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이 주거급여 혜택 외에도 추가로 임대료를 더 깎아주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연계하는 방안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와, 대상도 넓어지고 돈도 더 많이 주고 받는 방식도 편해지고 거기에 공공임대 사는 분들은 덤으로 혜택까지. 이야, 이거 정말 종합 선물 세트 같은데요. 이게 진짜 시행되면 뭐 1년에 200만 원 이상 월세 부담 더는 분들도 수두룩하게 나오겠어요. 이야, 2026년이 정말 기다려집니다.
네, 맞습니다. 이 주거급여 확대는 정말 우리 어르신들께 큰 힘이 될 겁니다. 그 외에도요, 어르신들을 위한 주거 지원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LH 임대주택에 혼자 사시는 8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생활돌봄 서비스라는 것도 점점 확대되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방문해서 어르신 건강은 괜찮으신지 확인하고 말벗도 되어드리고 또 필요한 다른 복지 서비스 같은 거 있으면 찾아서 연결해드리고 이런 서비스인데 이것도 혼자 계신 어르신들께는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죠.
아, 정말 촘촘하게 지원 제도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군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제도들이 많아도요, 막상 신청하려고 하면, 아휴, 뭐부터 해야 하나, 서류는 또 뭘 준비해야 하나, 이렇게 좀 막막할 수 있거든요. 우리 어르신들이 신청하실 때 꼭 좀 기억하셔야 할 점, 뭐 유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주 실용적인 팁 몇 가지를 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가장 정확한 정보는 내가 사는 지역의 공고를 확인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건 일반적인 내용이고요. 지역마다 세부적인 조건이나 모집 시기가 조금씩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LH 임대주택 관련해서는 LH 청약플러스, apply.lh.or.kr .kr 사이트, 그리고 다른 복지 정보는 복지로, 복지로.go.kr과 마이옴, myhome.go.kr 같은 사이트를 확인하시거나요. 제일 좋은 건 역시 관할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하시거나 방문해서 문의하시는 겁니다. 전화번호 아까 말씀드렸죠. 주거급여는 1600-0777, LH는 1600-1004, 여기로 전화하셔도 좋고요.
네, 맞아요. 내 지역 공고 확인하기. 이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둘째는 필요한 서류를 미리 좀 챙겨두시는 거예요. 신분증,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소득이나 재산 증빙 서류, 월세 계약서 등등 필요한 서류들이 꽤 있거든요. 이걸 미리 준비해 가시면 주민센터 가셔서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주거급여 신청하려는데 서류 뭐뭐 필요해요? 하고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아, 서류 미리 챙겨두기. 이것도 시간 절약되고 좋겠군요.
네. 셋째는 시간적인 여유를 좀 가지고 신청하시라는 겁니다. 신청한다고 해서 바로 다음 날 뚝딱 지원금이 나오거나 임대주택에 바로 입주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서류 심사하고 자격조사하고 이런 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특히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또 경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알아보시고 여유 있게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아까도 저희가 깜짝 놀랐지만 관리비 꼭 확인하기. 특히 고령자 복지주택 같은 일부 시설은 임대료는 싼데 관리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계약하기 전에 관리비가 대략 어느 정도 나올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세 계약은 반드시 본인 명의로 되어 있어야 하고요. 또 월세를 꼬박꼬박 잘 내고 있다는 증빙자료, 뭐 은행 이체 내역 같은 거가 필요할 수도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실질적인 조언들 감사합니다. 딱 정리하면 첫째, 내 지역 공고 확인하기. 둘째, 서류 미리 챙기기. 셋째, 시간 여유 갖기. 넷째, 관리비 확인 필수. 다섯째, 본인 명의 계약과 증빙. 이것만 잘 기억해도 신청 과정이 훨씬 수월해지겠네요. 아, 오늘 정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주거 지원 제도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또 알기 쉽게 잘 알아봤습니다. 뭐 익숙한 동네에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매입 임대주택부터 시작해서 복지 서비스가 같이 있는 고령자 복지주택, 또 30년까지 길게 살 수 있는 국민임대주택, 돌봄이 특화된 노인케어 안심주택까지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꼭 이사를 가거나 새 집을 구하지 않더라도 지금 살고 계신 그 집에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사실이죠.
특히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된 주거급여. 이건 월세 지원과 집수리 지원이라는 정말 든든한 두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에이, 나는 안 될 거야 이런 생각은 이제 정말 잠시 접어두시고 꼭 한번 알아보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2026년부터는 혜택이 더 커질 예정이니까 더 기대해 볼 만하고요.
맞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알아보는 게 중요하죠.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가까운 주민센터 찾아가 보시는 거, 아니면 아까 알려드린 콜센터, 주거급여 1600-0777, LH 1600-1004에 전화해서 문의해 보시는 거겠죠. 작은 용기, 작은 관심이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자녀분들하고 같이 복지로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우리 어르신들의 그 무거운 주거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르신들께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을 좀 던져드리고 싶어요. 단순히 그냥 어디가 싸다, 어디가 지원금이 많다 이걸 넘어서서요. 나는 노후에 어떤 환경에서 또 누구와 함께 어떻게 살고 싶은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노인케어 안심주택처럼 이웃들과 좀 교류하고 서로 돌보면서 지내는 그런 공동체형 주거도 있듯이 내가 정말 바라는 노후의 모습은 어떤 거고 그 안에서 집이라는 공간이 어떤 의미를 가졌으면 좋겠는지 한 번쯤 이렇게 그려보시는 것도 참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단순히 지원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서 나의 노후 생활을 어떻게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갈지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들은 정보가 유익하셨다면요. 주변 친구분들이나 이웃 어르신들께도 꼭 좀 알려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꼭 필요한 알찬 정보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웃음 가득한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